총 매출은 지금까지
억은 넘긴 것 같아요.
왜? 어떻게 판매하고 계시는지 이 개념부터 좀 궁금하기도 하고, 어떻게 이런 시장을 찾으셔서 수익화를 했는지.
아, 네. 네. 처음에 이 시장을 찾으려고 찾았던 건 아니고요. 이게 한 달 동안 펀딩이 오천칠백 퍼센트가 넘어가지고
이천팔백만 원?
이게 좋기도 하지만 많이 무서웠어요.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수상하게 돈 버는 사람들의 이야기, 수상한 팟캐스트의 엠씨 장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모신 분은요, 그림을 그리다 아이패드에 있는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앱을 통해 직접 만든 브러쉬로 무려 삼천만 원의 수익을 <laughs> 내신 분입니다. 회사 퇴사 후 그림으로 본업 전환, 디지털 굿즈 시장의 숨은 강자 일러스트레이터 차비님 모셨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양민지 차비라고 하고요. 일러스트레이터 활동명을 차비라고 지어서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서 이제, 어, 다양한 기업이랑 이제 협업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그다음에 브러쉬 세트도 개발해서 판매도 하고, 그리고 그 브러쉬 세트를 사용해서 클래스, 디지털 드로잉 클래스도 운영하면서 활동하고 있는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오. 차이라는 브랜드가
네.
있다고 들었는데,
현재 그 차비라는 일러스트레이터 이름을 걸고 프로크리에이트에서 활용할 수 있는 브러쉬 에셋을 팔고 있어요.
어.
브러쉬 세트하고 텍스처 세트를 판매를 해서 좀 초보자분들이나 현업에 계신 작가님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수채화 느낌을 내면서 그림을 그리실 수 있도록 그런 아이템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떻게 판매하고 계시는지 이 개념부터 좀 궁금하기도 하고, 어떻게 이런 시장을 찾으셔서 수익화를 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아, 네. 네. 처음에 이 시장을 찾으려고 찾았던 건 아니고요.
네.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일하고 있었던 분야를 수작업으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거를 디지털로 옮겨오면서 디지털 에셋이 됐고, 그 에셋을 나 혼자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나눠서 써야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게 판매가 되기 시작했던 거죠.
이야, 처음에 판매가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하시고 시작했다라고 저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맞아요.
어, 그럼 판매가 이루어진 어떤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 수채화, 물감과 종이를 사용해서 기업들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외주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의 단점을 보완하려고 하니까 디지털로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기 뒤에 있는 라벨들이나 이런 것들도 만들려면 지금 인쇄돼서 나와 있지만 그게 인쇄되기 위해서는 디지털 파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손으로 그리는 그림을 디지털로 옮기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 과정에서 저는 수작업으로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리기만 했었거든요.
예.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클라이언트들이 수정을 요청을 하면 저는 처음부터 다시 새 종이를 꺼내서 그림을 그려야 됐어요. 그래서 아, 이게 수정하기 조금 편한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그러면 디지털로 작업을 병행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조금 조금씩 다른 그 해외나 국내에서 판매하고 판매되고 있던 그 브러쉬 세트를 구매해서 사용을 했었다가 이게 제가 수작업 종이로만 그림을 그려봤지 아이패드라는 그 매체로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으니까 어렵더라고요.
아. 어. 아.
아무리 잘 만들어져 있던 브러쉬도 저한테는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조금씩 편안하게 만들다가 아, 이게 초보자들한테도 쉽게 쓰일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닿은 거예요.
음.
왜냐면 제가 디지털 초보였으니까 내가 쓸 수 있으면 다른 초보자들도 쓰기 쉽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그러면 나는 플랫폼이 없으니까 펀딩으로 먼저 판매를 시작해보자 라고 해서 먼저 펀딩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아. 아. 예. 어, 펀딩으로 출시를.
네, 크라우드 펀딩으로 출시를 해서 어, 달성 금액을 오십만 원을 놓고 시작을 했어요.
아, 오십만 원을 이렇게 펀딩을 하는 걸로 목표를 잡고.
그래서 네. 네, 오, 근데 오십만 원도 안 팔리면 어쩌지라는 걱정이 가장 컸어요. 아, 뭐 안 팔리면 디지털 자산이고 내가 뭐 제조업처럼 만들어 놓은 게 아니니까 아, 뭐 밑져야 본전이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펀딩을 처음 진행을 했는데 이게 한 달 동안 펀딩이 오천칠백 퍼센트가 넘어가지고
음, 어. 예. 예. 오, 이천팔백만 원?
그래서 오십만 원이라고 생각했던 게 이렇게 큰 금액으로 달성이 되니까 네, 많이 감사했어요.
예? 예. 이야, 예상치 못했을 거예요. 기분이 어떠셨을까요?
이게 좋기도 하지만 많이 무서웠어요.
예. 예?
이게 왜냐면, 어, 펀딩 모금액을 떠나서 참여해주신 분들이 거의 천오백 분 가까이였거든요. 나는 그냥 한두 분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피드백을 받고 이렇게 하려고 소소하게 진행한 프로젝트인데 이게 천오백 명이라는 큰 숫자를 마주하게 되니까 이게 심장이 두근거려가지고 리워드를 보내드릴 때 두근거려서 밤에 잠을 못 잤어요.
예? 예. 예. 왜 당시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열광을 했었을까요?
코로나 때문에 드로잉 취미가 많이 유행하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린다라는 게 일반인들의 인식에 많이 크게 자리를 잡았던 시대이기도 했어요. 이십삼 년 그때쯤이. 네, 그리고 실제 수채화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이게 수채화를 물감도 사야 되고 종이도 사야 되고 막 이런 준비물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아이패드 하나만 있으면 이 브러쉬 세트를 산다? 그러면 수채화를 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 그런 시대적 흐름도 조금 많이 좀 반영이 된 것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시는 거군요.
네. 네. 무시할 수 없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림을 전공하시면서 이렇게 기업들 그림을 그려주시는 걸 전공으로 삼으시고 살아오셨던 인생을 살아오셨던 거예요? 왜 기업들이랑 어떤 협업을 하셨던 건지.
기업들이랑 협업을 하기 전에 저는 완전히 다른 활동을 하고 지냈었거든요.
네. 다른 활동을 하고 지냈었다? 이건 뭐죠?
그림을 전공하지도 않았고 저는 사실 무역 일을 팔 년 동안 했거든요.
네. 어. 어, 화가가 아니셨던 거예요?
그래서 네, 네.
어, 수채화를 기업들이랑 뭔가를 하셨다고 하셔서 저는 당연히 화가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맞아요. 네, 회사 생활을 팔 년을 했는데 그때 있던 팀이 구매팀이었어요.
어.
구매 업무를 팔 년 정도 수행을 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이직을 하려고 잠깐 퇴사를 했는데 그때 임신을 하게 되면서 휴식기를 갖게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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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이제 그림을 쭉 그렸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네, 그 전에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팔 년 차 정도 되면 이제 매너리즘도 오고 번아웃도 오잖아요.
예. 네. 예.
그거에 대한 탈출구, 스트레스 해소 창구 그런 걸로 이제 그림을 취미로 다시 시작을 했었거든요.
아.
네, 그래가지고.
근데 취미로 그리시는 분이 어떻게 회사에서 어떤 의뢰를 받아가지고 뭔가 수채화 작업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거는 좀 이렇게 좀 독특한 루트로 들리는데요.
아, 아, 취미로 하는데 제 본업이 구매팀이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취미로만 <laughs> 놔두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예. 예.
뭔가 부업 포인트나 수익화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나는 이 회사를 네, 퇴사하면 뭐 하고 살지 이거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
아, 회사 생활 하면서. 아.
이제 많은 취미 활동을 하다가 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게 그림 그리는 거였는데 다시 이제 그거를 기억해내고 그림 그리면서 스트레스를 풀면서 그거를 이제 하나의 그때 부업이 된 거죠.
네. 네.
부업으로 소소하게 그냥 개인 프로젝트들을 이제 진행을 했어요.
야, 신기하다. 뭐 이렇게 회사에다 보내본 거예요. 이제 내가 그림 그림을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어필을 해가지고 홍보를 어떻게 하셨길래?
그까지 아, 처음에는 그 주변에 계신 분들이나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 샵이나 이런 데 직접 컨택을 해서 그때 명함 일러스트나 아니면 브랜딩 일러스트 같은 것들을 같이 콜라보를 해서 만들어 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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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 오.
근데 네, 맞아요.
어, 이거 직접 찾아가서 이 명, 명함을 드리면서
이런 거 이런 거 필요하시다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려서 어, 그럼 제가 해봐 드릴까요? 이렇게 하면서 저 나름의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많이 포트폴리오를 홍보를 하면서 기업들이랑 실제 프로, 포스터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
와, 수익적으로 만족을 하고 계신다면 이직을 지금 생각 안 하고 계실 것 같고, 아, 이직 다시 해야 되나 이 생각을 좀 하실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네.
어떠세요 지금?
현재 일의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회사에 가지 않기 위해 더 열심히 <laughs> 이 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작년에 펀딩이 사천사백만 원을 찍었습니다.
와.
<laughs> 네.
근데 왜 계속 펀딩이, 펀딩이 왜 필요한 거예요?
아, 펀딩이 필요한 거는 저는 진짜 작은 브랜드라고 할 수도 없을 정도의 작은 브랜드잖아요.
예. 예.
저라는 한 사람이니까 저를 알아주는 그 인스타그램 팔로워분들 이외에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큰 플랫폼을 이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커다란 플랫폼을 이용하는 그런 고객들이 잠재 고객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새로운 상품을 개발을 했을 때 펀딩으로 한번 공개를 하고 나면 어느 정도 홍보나 이제 입증이 되니까 그 수치를 가지고 또 계속해서 저는 개발을 하는 그 원동력을 만드는 거죠. 프로크리에이트는 브러쉬 커스텀이 굉장히 다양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용자가 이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라 이 브러쉬를 일부터 십까지 정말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소스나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제가 실제 수채화로 그 수채화 느낌을 종이에다 구현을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디지털로 사진으로 옮겨가지고 그거를 이제 소스로 사용을 해서 어, 브러쉬 개발을 하는데 사용을 하고 있죠.
펜은 또 똑같죠?
그쵸? 애플 펜슬 똑같죠?
요거 애플 펜슬이 그 수채화 붓처럼 돼 있진 않죠?
네네. 아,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요거는 하나의 스틱은 하나고, 요 안에서 프리셋을 누르면 그, 그 프리셋을 만들어 주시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펜슬로 그림을 그리는데 실제 수채화 물에 담가서 붓으로 그리는 것처럼 나오게끔 제가 세팅을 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상품화 시키는 거죠.
와. 예. 오. 오. 그러면 원래 그 프로크리에이트 기본 프리셋이 있고, 그걸 계속 이렇게 우리 차비님처럼 생산을 해서 생산된 것을, 생산된 프리셋을 소비자분들한테 제공해주고 판매하는 거죠?
네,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경쟁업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아, 그래야 되나요?
뭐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뭐.
네, 네. 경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그 각 작가마다의 느낌이 녹아있는 브러쉬들을 각 작가님들마다 판매를 하세요.
예, 예. 업계. 어.
그러니까 저만 이제 브러쉬를 판매하는 거는 아니고 일러스트 작가분들이 많이 이제 브러쉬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브러쉬 세트를 구성해서 저와 비슷한 방법으로 이제 판매를 하고 계시죠.
예. 예. 차비님은 영향받은 그런 어떤 작가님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아,
그 영향받으신 분 없, 없었나요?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저는 이제 국내나 해외에서 많이 브러쉬 세트를 많이 구매했어요.
예.
제 화구 구매하듯이 <laughs> 디지털 브러쉬도 진짜 많이 구매했어요.
아, 구매할 때 그 어떠셨어요?
네.
누구 거 많이 이용하시고 직접 써보니까 좀 만족, 만족을 좀 다 못하셨기 때문에 만들려고 했던 건가요?
만족도도 높았는데, 아, 높았는데, 와, 이게 이렇게까지 수채화가 구현이 된다고?
예. 처음엔 높았어요? 네.
라는 생각으로, 아, 이게 가능하구나.
어. 예.
라는 거를 봐서, 근데 실제 그림 그리시는 분들의 그 스타일이 많이 녹아 있었어가지고 해외 스타일이 많이 녹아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해외 일러스트 스타일이랑 한국의 일러스트 스타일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좀 달라, 달랐구나. 아.
그래서 그냥 제 스타일이 녹아있는 브러쉬 세트를 조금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구성을 하고 판매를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강의 오프라인 활동도 되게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활발하게. 앞에서 소개를 직접 해주셨고.
네. 아, 네, 맞아요.
예. 무슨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현재 그 브러쉬 세트를 활용해서 수채화 일러스트를 그림을 그리는 디지털 드로잉 클래스를 이제 계속 이어오고 있어요.
예. 아.
이제 브러쉬 세트를 개발을 했잖아요.
예. 네.
그러면 이 브러쉬 세트를 제가 해외에 있는 작가님들의 브러쉬를 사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적응을 했기 때문에 만든 사람이 직접 알려주면 얼마나 쉽게 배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기인해서 제가 먼저 문화센터의 문을 두드렸어요.
아.
그래서 실제로 반응이 좋았어요.
응.
그래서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어, 이거 되게 강의 계획서가 되게 좋네요, 선생님.
어. 어.
이러면서 그 강의 계획서를 수도권 전 지역에 다 뿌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집 근처에 한 군데만 연락했는데 그게 서울권 거, 저, 거의 전체 연락이 닿아서
예? 예. 오. 지금은 뭐 한 몇 군, 몇 군데를.
지금은 다 거의 대부분 수도권에 있는 백화점 문화센터에는 거의 대부분 간 것 같아요. 계속 찾아주셔가지고 이게 이 년 동안 계속 이어져 오고 있으니까.
와. 우리가 흔히 이제 영업을 잘한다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정도로 되게 활동적이고 이렇게 본인을 직접 어필하는 거에 되게 능하신가 봐요.
네. <laughs> 네. 아, 회사 일을 많이 했잖아요.
예.
그리고 또 구매팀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외부 거래처들이랑도 많이 협상도 해야 되고 협의도 해야 되고 내부적으로는 또 내부에 있는 그 사원분들이랑 많이 얘기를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뭔가 가서 먼저 두들기고 그러는 거에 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진행
체감하는 현실 수요는 좀 어때요?
현실 수요는 어, 코로나 그 시기에 가장 많았고요.
네. 음.
지금은 이제 디지털 드로잉 클래스가 많아지기도 했고, 네, 많아지기도, 네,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는데, 이제 많아져가지고, 어, 점점점 그래도 블루오션에서 레드오션이 된다라는 거는 사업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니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많아졌어요. 처음에 하실 땐 별로 없었고. 아. 그럼 또 그걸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는군요.
네.
아, 현실 수요도 그래도 좀 적지 않다? 이렇게 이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네. 네. 그리고 실제로 문화센터에서 수업을 하는 게 제 개인 클래스로까지 이어져서 그 수강생분들이 저한테 이제 따로 연락을 하셔서 더 수강하고 싶어요 라고 연락을 하시기도 하고, 그렇게 문화센터에서 수업을 하면서 전날 아이패드 사서 오시는 분도 있었어요.
음. 네. 음.
<laughs> 근데 제가 그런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홍보를 했거든요.
<laughs> 오. 아.
실제로 그림을 다 그리고 가셨어요.
얘기를 들어봤을 때 지금 펀딩도 기대하지, 기대하지 않은 만큼 이렇게 잘 되셨고, 그리고 지금 뭐 문센도 문화센터도 내가 지금 의도하지 않은 만큼 막 확장됐고, 막 이렇게 좋은 이렇게 흐름이 이렇게 막 느껴지는데, 그 와중에도 좀 힘들었던 점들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창작 활동을 하시거나 브러쉬 사업 뭐 판매를 하시거나 이럴 때 힘든 일은 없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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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 그쵸. 음. 네. 가장 힘든 일은 계속 그림을 그려야 홍보가 되는 일이잖아요.
네.
근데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 때, 내 마음대로 그림이 손이 움직이지 않을 때, 이때가 가장 힘들죠.
개인적인 목표가 뭐, 뭐세요?
목표가 굉장히 많은데 이 많은 목표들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할머니가 될 때까지도 <laughs> 그림을 그리고 일을 하는 게 최종적인 목표가 아닐까 싶어요.
예? 아.
사실 할머니가 될 때까지 제 머릿속에 있는 거를 한다고 해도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네. 육아 병행하면서 일하시는 건 좀 어떠세요? 힘드실 것 같은데 그것도.
아, 정말 쉽지 않았어요. <laughs> 정말 쉽지 않았어요.
어, 예, 예. 아, 너무 해맑게 말씀하셔가지고.
네.
<laughs>
정말 예를 들어서 <laughs> 아기가 칠 개월 때 처음 큰 프로젝트가 들어왔어요.
음.
그러면 이제 네, 한참 울고 이제 새벽마다 이제 밤에 분유 줘야 되고 그럴 때 큰 프로젝트가 들어왔는데 어, 이거를 포기하면 나는 다시는 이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은 거예요.
한참 울고 있을 텐데. 네. 와, 그 정도로 큰 일이에요.
네. 그래서 남편한테 얘기를 하고 나 이거 한번 해볼게 라고 얘기를 하고 했어요.
와.
해볼게 라고 했으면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아기가 아홉 시에 일어났어요, 그때. 아홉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쯤에 밤잠을 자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여덟 시에 잠을 자면 저는 여덟 시부터 일을 시작해서 새벽 세네 시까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애기 옆에 가서 잠을 자고 아홉 시에 일어났어요. 그러면 시-, 그래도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중간중간에 애기가 낮잠 잘 때 그때 또 작업을 해요. 그리고 작업하다가 젖병도 닦다가 <laughs> 그렇게 하면서 이제 프로젝트를 겨우 완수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프로젝트를 마치고 나니까 어, 해냈다는 뿌듯함도 큰데 어, 진짜 드디어 뭔가 하나 시작됐다. 나는 하-, 해야겠다. 라는 그게 딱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회사에 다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아.
네.
아니, 마케팅과 홍보 이거를 되게 잘하시는 분처럼 또 느껴집니다.
어, 그래도 네.
노하우 좀 알려주십시오.
자기 혼자 그림을 그리고 업로드를 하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실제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프로젝트 관련된 사업에 어, 문을 두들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실제로 책 표지랑 책 관련된 일러스트 작업이 너무 하고 싶었었거든요, 작년에.
네. 아.
그래서 국제문화도서전에 갔어요. 제 엽서하고 명함을 잔뜩 뽑아가지고 실제 출판사 대표님들한테 인사를 드렸어요.
예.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다고, 같이 그 일러스트 작업을 하고 싶다고 다 이제 연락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 그렇게 해서 명함을 주고받았잖아요. 그 명함 주고받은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갔다 와서 다 이제 메일을 돌렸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인사드린 차비 양민지라고 합니다. 라고 하면서 인사를 다 드렸어요. 메일로. 그러면서 한 번씩 각인을 시키고, 그래서 실제로 책 표지 작업과 책 삽화 작업을 했어요.
어.
네, 이렇게 하고 싶은 것들을 하나하나씩 정말 내가 적극적으로 두들기면 기회가 찾아오더라고요.
예. 예.
네.
어, 제가 봤을 때 그림 그리는 사람 정말 많을 텐데 자기의 그림을 직접 혹은 뭐 이렇게 <laughs> 발로 뛰면서 <laughs> 홍보를 해서 일을 얻어오는 려고 하- 시도하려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렇지 않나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그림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 그리는 분들은 엄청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그림 잘 그리는 걸로 나한테 경쟁력이 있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네, 그 다른 차별점으로 어, 이렇게 나를 스스로 알리고 홍보하면 하고 싶은 프로젝트에 가깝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이 생각이 있으셔서. 예. 어... 온라인상에서의 어떤 마케팅, 나를 홍보하고 이런 전략도 굉장히 중요할 것처럼 보이는데 팁이나 노하우 같은 게 있으시다면.
아, 네네.
인스타그램으로 그림을 올리는 게 가장 큰 홍보 수단이기는 해요.
예.
지금 저한테 있어서는 유튜브라는 플랫폼도 있고 다른 뭐 트위터나 뭐 이런 플랫폼들도 있지만 저한테 가장 잘 맞는 플랫폼이 인스타그램이어서 저는 인스타그램으로 홍보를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아, 총 매출은 지금까지
억은 넘긴 것 같아요.
왜? 감회가 좀 어떠세요?
어, 보람차요, 더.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잖아요. 그래서 더 보람찬 일을 하고 있어서 즐거움이 끊이지 않아요. 네.
진짜로요?
네. 이게 금액을 떠나서 정말 이 내가 만든 상품이 다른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다는 거는 정말 큰 만족도가 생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만족도가 주는 즐거움 때문에라도 저는 이 일을 포기를 못할 것 같아요.
아니, 본업을 병행하면서 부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잘 해주실 수 있을 분 같아요.
네. 네. 아, 네.
한번 조언 좀 해주시죠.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꼭 하세요.
어?
네. 이게 지금 당장 뭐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더라도 하고 싶은 걸 하면 내 스트레스는 풀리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수익이 난 게 아닐까요? 왜냐면 스트레스가 쌓이면 아프고 많이 슬퍼지고 막 그러는데 슬프지 않잖아요. 병원 안 가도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큰 자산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어, 이게 어느 정도 나의 취미 생활이 쌓이다 보면 개인적인 목표가 다들 생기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개인적인 목표를 소소하게나마 하나씩 이루고 나면 그게 어느 순간에는 본업과 견줄 만큼 커져 있지 않을까요? 커져 있지 않더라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며 꾸준히 브랜드를 만들고 수익화까지 해낸 창작자. 오늘 이야기 여러분의 another life에도 분명한 힌트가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상한팟캐스트 차비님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